손머리 위로 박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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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쳐봐요. 3, 하는 것 같아. 고맙다. 내가 대신해서. 하지만 그 노래는 너랑 나 둘밖에 모르기 때문에 부를 수가 없단다. 부르고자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지금 이 모든 상황과 이 모든 시간이 실시간으로 부산시청 유튜브 부산튜브에 나가고 있습니다. 와, 소리 지르는 게 아니라 구독 이벤트를 한다는 겁니다. 댓글과 구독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뭐 준다고요? 커피 상품권을 뿌린다고 하니까 지금부터 마음껏 댓글과 좋아요, 구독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부산튜브 검색해보시면 나올 겁니다. 저는 이제 여섯 번째 노래를 마지막으로 물러가 보려 합니다. 재밌었습니까? 좀 지쳤습니까? 제가 좀 지친 것 같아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이 노래를 꼭 지금 부르고 싶었습니다. 진짜 챔피언은 지쳤을 때 나오는 게 진짜 많이 지친 것 같습니다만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한 곡만 더 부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6곡을 불렀고 현종아 의자 좀 마지막 7번째 노래를 부르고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어요? 제가 오늘 여기 있는지도 몰랐어요. 이런 공간이 있는지도 사실은 몰랐고 있으면서 와서 아까 앞쪽에 좀 인터뷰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부모님들이 너무 즐겨하고 계시고 아이들도 너무 좋아해서 굉장히 기분 좋은 곳입니다. 들려드릴 오늘의 저의 마지막 곡은 싸이 형님의 노래도 아니고 제 노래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멋진 날 꼭 부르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서 부르고 가겠습니다. 신해철의 그대에게 음악 주십시오. 그녀 읽고 싶다. 지금 소리 지르는 시간이야. 소리가 작아요. 지금부터 부산 낙동강 제2회 물총축제 만 3세 어린이부터 만 60세 어르신들까지 한 명도 빠지고 불러봐. 사랑하는 순간 으쌰으쌰 시작! 우리는 서로 이렇게 하시고 한 번 더 크게 아주 내게 남아있는 한 번 더 크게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 그게 얘들아, 뛰어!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50만 원이요? 아니 왜 A급이에요? 50만 원을. 아니요, 죄송합니다. 어떤 분이세요? 일단 나중에 해드리고요. 우리 대장님께서 먼저 아, 예. 안동선님 있어요! 3121. 아닙니까? 아, 맞다, 맞습니까? 맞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 맞다고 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자, 와, 번호도 100번입니다. 이규호님, 화정동. 이규호님. 죄송한데요. 저희가 시간 계속 그려줬어요. 근데 저희가 카운트 끝나고 최승훈님, 89번. 연락드렸습니다. 지금, 예, 가족분을 많으셔가지고, 정은혜님, 1721번 결제했습니다.